숏츠로 보는 삼국지.
이유야 어찌됐든 사수관에서 패퇴한 뒤 원소 진영엔 급히 대책회의가 열렸어. 그 자리에 공손찬이 유비를 데려왔지. 맹주, 이자는 유비라 합니다. 어릴 적 저와 노식스쿨에서 같이 배운 사이지요. 근데 원소는 힐끗 보고 말았어. 벼슬 하나 없는 놈, 별 볼 일 없단 표정이었지. 그때 조조가 슬쩍 끼어들었어. 벼슬은 없어도 유비는 한 황실의 종친이옵니다. 말석이라도 자리를 내주시지요. 원소는 시큰둥한 얼굴로 말석에 집단 하나 던져주며 앉히라 했어. 그때였지. 정탐꾼이 숨가쁘게 뛰어들었어. 화웅이 성 밖에서 싸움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회의는 시작도 못했는데 화웅이 먼저 들이닥친 거야. 원술이 벌떡 일어섰어. 내 부장 유섭, 나가서 화웅의 목을 베어라. 근데 베어진 건 유섭이었어. 회의장 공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었지. 한복이 이를 악물고 소리쳤어. 반봉, 화웅의 목을 베어 죽은 자의 넋을 달래주도록 하라. 결과는 똑같았어. 반봉도 화웅 칼끝에 쓰러졌지. 탁! 원소가 탁자를 내리치며 말해. 안량과 문추만 데려왔더라도. 하지만 그건 공허한 메아리였지. 회의장은 순식간에 싸늘해졌고 누구 하나 쉽게 나서지 못했어. 짧은 침묵. 그때 누군가 낮게 말해. 제가 화웅의 목을 베어오겠습니다. 모두 고개를 들어 그쪽을 봤지. 관우였어. 원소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내뱉었지. 한낱 활잡이 주제에 말석에 앉혀줬다고 주제 파악도 못하느냐. 그러자 조조가 또 끼어들었어. 저렇게 큰 소리 치는 걸 보니 용맹은 있는 듯합니다. 출정시키시지요. 만약 패배하면 유비 일행을 전부 문책하면 될 뿐입니다. 그리고는 관우에게 따끈한 술을 따라줬어. 관공, 마시고 가시오. 관우는 잔을 받아드는 대신 한마디 했지. 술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소. 얼마나 지났을까? 관우는 살아 돌아왔고 한 손에 화웅의 수급이 들려 있었어. 그리고 술은 여전히 따뜻했지. 다음 이야기. 유비는 형제가 셋, 여포는 아빠가 셋. 재밌으면 구독.